오빠,
예?
오빠.
저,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네.
아, 예, 말씀하세요.
오빠 너무 멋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엄밀히 따지면 저는 삼촌인데, 아, 또 오빠라고 불러주시고, 예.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뺏겼다고. <laughs> 어. 아, 또 이렇게 보토 해주 혹시 여자친구분은 또 노래 부르시는 거 저희가 못 봤잖아요.
노래요?
예, 예.
음, <laughs> 아,
시, 예, 예.
아, 형님, 여친이 노래 부르고 싶대요. <laughs>
아, 내가 언제?
아, 노래를요? 어, 진짜요?
네, 네.
아, 한번 들으면 좋죠. 이게 커플로다가 딱 유튜브에 올라가면, 아, 보기 좋지 않습니까?
아, 부르고 싶대요.
예, 예.
그냥 무반주로
예.
잠깐만, 조금만, 조금만 부르고 싶대요.
아, 그렇군요. 예. 아, 듣게 고마워요.
예.
음,
옛날에는 그냥.
아니야, 아니야. 좋아요? 아니, 좋나? 나는요, 오빠가 좋은걸. 아이쿠. <laughs> 어떡해. 끝.
아, 잘 부르셨어요. 예, 아, 또, 여자친구분도 이렇게 아이유 씨 팬은 아니시죠?